야봐라! 왕자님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초코 프로틴 대령해라. 초코 프로틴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 왕자님 초코 프로틴 먹고 싶어! 하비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하비하비 반가워요. 야! 잠깐만! 오늘 해볼 거는 무엇이냐? 제가 인트로, 유튜브 이제 인트로와 outro를, 아, 왜 outro래. 아니, 뭐야, 맞나? outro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와! 오케이, 일단 추천 받습니다. 네, 추천 받고 있고요. 로키 앞에 반주 추, 추천드려요. 로키 앞에요? 로키 앞에 한번 찾아보자. 그게 뭐지? 네, 일단 감사합니다. 한번 볼게요. 이거 맞아, 이거?
씨, 돈도 더럽게 없네. 도대체 스펙.
오, 느낌 있는데? 오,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좋은데, 노래 좋은데? 일단 이게 딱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게 백서, 백서티비 인트로는 솔직히 이렇게 가, 깔끔하게 될 것 같고요. 이건 스펜스라는 노래인데, 골 베핑님이 추천해주신 노래인데, 음, 괜찮은데? 오, 느낌 있다. 오케이, 좋고요. 그러면은 이제 뭐 대충 된 것 같고, 이제 인트로 영상은 진짜 영상, 영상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지.
아니
오케이. 인트로니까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으면 노래 씌워질 거야. <laughs> 오케이, 좋아요. 요런 느낌. 오, 좋은데? 일단 인트로는 끝. 여기까지.
오주피어 이보 호주피어 이보 타타 하드토 리오 호주피어
오! 오! 인트로 이렇게 하고 그냥 노래 씌우면 되는 거니까. Outro인데 outro 어떻게 하냐? 뭔가 너무 안 맞지 않을까, 유튜브에 이런 건? 이런 노래? 아, 진짜. 씨.
어, 섹스.
어? 뭐라고? 아씨. 아, 진짜. 나, 나 outro 때 내가 뭐 이렇게 좀 고민을 해봤는데, 내가 생각한 첫 번째, 구독했어? <laughs> 구독했어. 영상 더 안 봐. 이거도 안 볼 거야. 진짜 안 봐? 약간 이런 느낌 하면 이게 일단 이게 구독 딱 버튼 나오고 영상 나오고 <laughs> 영상 나오고.
왜 이러는 걸까요?
뭔 느낌인지 알겠 뭔 느낌인지 알겠죠, 님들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나 해볼까? 아니면은 아까 올렸잖아요. 디코방에다 제가 이제 미리 말을 했어요. 오늘 outro를 만들겠다 하니까 백서 초코 프로틴 그거를 응용해가지고 outro를 만들어달라 한번 말씀하더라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떤 느낌일지. 일단 이거 볼게요.
야봐라! 왕자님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초코 프로틴 대령해라. 초코 프로틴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 왕자님 초코 프로틴 먹고 싶어. 진짜 먹고 싶어.
<laughs> 아니 이걸로 응용해서 해달래요. <laughs> 나랑 너무 올라온데? 두 번째 그러면은 인트로 한번 해볼게. Outro 만들게. 아웃, outro 두 번째 outro.
여봐라! 구독 안 해? 구독 안 하냐고. 응? 이게 누, 누르고 영상 채널도 그 봐주면 안 돼요? 여기 있는 거나 여기 있는 거 봐주면 안 돼요? 응? 백서 귀여운데 하나 더, 더 봐주면 안 돼요? 응? 응, 응, 응.
오, 그러셨어요?
나락이라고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근데 어때요? 첫 번째 나아요? 두 번째 나아요, 님들아? 첫 번째, 두 번째. 옆에는 홍준표 영상 띄우는 건가요? <laughs> 홍준표 영상 여기다 왜 띄워, 홍준표 영상을. 첫 번째 거 다시 해보자. 첫 번째 거 그러면은 첫 번째 거 다시 하자. 구독했어? 구독했어? 구독 안 했어? 그래. 이거 이거 영상 안 봐? 이거 이거랑 여, 여기 있는 거 아, 여기 안, 안 봐? 안 봐? 영상? 이 두 개 재밌을 것 같은데 안 봐? 안 볼 거예요? 아 진짜 안 보게? 볼래? 볼 거예요. 오늘 좀 그래도 좋은 아이디어도 많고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유튜브 빠위.